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 장주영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동사 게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아이엠그라운드 게임을 응용, 응용한 어, 동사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아이엠그라운드 게임 아시죠? 네, 아이엠그라운드 게임을 응용한 동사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같이 교사용 설명을 같이 보시겠고요. 자, 이제 동사를 배우고, 학생들이 동사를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오요를 배웠을 때, 자다, 자요, 마시다, 마셔요, 가다, 가요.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 자, 이런 것들을 배운 후에 이제 활동으로서 오늘 말씀드린 활동을 적용하시면 학생들이 어, 재미있게 자연스럽게 연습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보시면 동사를 외워서 말할 수 있다가 목표가 되겠고요. 먼저 이제 동사를 외운다. 학생들이 뭐 이제 자다, 가다, 먹다 그러면 자요, 가요, 그 다음에 와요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먼저 연습을 하고 아, 그 다음에 동사를 외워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충분히 그것이 연습이 된 후에 이제 학생들에게 동사 카드를 한 장씩 나눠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명당 카드 한 장씩 나눠 주고요. 자, 학생은 이제 자기 동사를 말한 후에 다른 학생의 동사를 부르면 게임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여기 보기가 있는데요. 자, 유리코 씨는 자다라는 카드를 받았고요. 스티븐 씨는 먹다라는 카드, 자, 왕 씨는 기다리다 카드, 뚜아는 마시다라는 카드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한 장씩 받게 되고요. 그래서 게임은 이제 유리코는 이제 자다니까 이제 유리코 아싸 자요 그러면 이제 자기의 단어 카드를 아요 어요로 활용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을 어, 가리켜야 되니까 다른 사람의 단어 카드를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싸 기다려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서 뭐냐면 이제 활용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다를 자요를 정확하게 얘기해야지. 자, 이것을 틀리면 유리코 씨는 탈락이 되겠죠. 네. 아니면 벌칙 있거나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규칙을 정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기다리다도 기다려요를 정확하게 어, 발화를 해야 이것이 인정이 됩니다. 만약에 틀리면 인정이 안 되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어, 정확하게 활용도 할 수 있어야 되고 발음도 정확하게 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이 다, 어, 잘 진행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기다리다 왕신 씨니까 왕신 씨가 받아서 아싸 기다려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가리켜야 되니까 아싸 먹어요. 그러면 스티븐 씨가 아싸 먹어요. 아싸 마셔요. 그러면 또 마시다. 또한 씨가 또한 씨가 자기 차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아싸 마셔요. 이렇게 해서 또 계속 이렇게 어, 릴레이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너무 잘하면 또 이제 카드를 바꿔서 또 다시 또 새 판을 짜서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적절하게 이제 뭐 스피드, 속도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학생들이 너무 잘한다 그러면 이제 속도를 어, 바로 뭐 이렇게 일 초 이내 얘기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해서 약간 이제 긴박감 있게 진행을 하시면 더 재미있게 진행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래서 이제 아싸 자요, 아싸 기다려요, 아싸 기다려요, 아싸 먹어요. 이렇게 어, 계속 어떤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게임이 익숙해지면 동사 카드를 다시 나눠주고 동사를 바꿔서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학생이 보통 한 열 명, 열두 명 되니까요. 그래서 어, 틀린 학생은 한 명씩 어, 탈락을 시키고 마지막에 남은 사람이 이제 일 등이 된다라고 해서 일 등한 학생에게는 뭐 박수를 쳐주거나 아니면 간단한 뭐 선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활동을 한다면 우리가 사실 이제 우리가 아유, 어요 이런 문법을 가르치는 것이 학생들한테는 이제 부담이 되고요. 학생들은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 이런 어떤 게임을 통해서 활동을 한다면 일단 재미가 있죠. 재미가 있고 학생들이 배운 것을 충분히 또 자연스럽게 게임을 통해서 연습을 하게 되니까 일석이조가 되겠고요. 학생들은 또 흥미가 많이 생겨서 더 열심히 잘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뭔가 그 활동을 좀 학생들의 어떤 흥미 유발, 관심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저희가 적용해서 한다면 저희가 얼마든지 수업을 재밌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뭐 어, 내용이 어렵다가 아니라 어떤 어, 활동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좀 다양한 어, 재미있는 활동을 적용해서 수업을 진행한다면 학생들이 너무나도 한국어를 재미있게 예, 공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모습을 보면 또 학, 어, 한국 교사는 또 보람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수업 구성을 잘, 어, 좀 저희가 진행을 해서 수업 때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런 아이엠그라운드 게임 이런 것들을 응용해서 동사 게임을 해보시면 어, 재미있게 한번 열- 선생님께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학생들도 어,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것 같습니다. 자, 네. 그래서 오늘은 어, 동사 게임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어, 다른 활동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